충격적인 사건이 베트남에서 발생했습니다. 한 한국 남성이 자신의 아버지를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혐의로 현지 법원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베트남 남부지방에서 벌어졌습니다. 현지 경찰에 따르면 피의자는 아버지와 말다툼을 벌이다가 격분해 흉기를 휘둘렀고 수차례에 걸쳐 아버지를 찌르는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베트남 현지 법원은 이 사건을 극히 중대한 범죄로 판단했습니다. 피의자는 재판을 통해 유죄가 인정되었고 결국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는 베트남에서 한국인에게 내려진 극히 이례적인 중형 판결로 한국 사회에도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 비극을 넘어 해외에서 한국인이 연루된 강력 범죄라는 점에서 더 큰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외교적 대응과 법적 절차가 어떻게 진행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베트남 양국의 관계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